Network analysis에서 가장 관심을 갖는 것은 누가 키 플레이어냐라는 것입니다. 예, 키 플레이어라는 것은 가장 중요하거나 가장 중심이 되는 사람이겠죠. 그래서 네트워크에서 누가 주요하고 중심인 노드인가, 이것을 측정하는 것이 가장 첫 번째 목적입니다. 이것을 측정하는 데는 어, 중심도라는 것을 계산합니다. 중심도, 어, centrality인데요. 어, 이 척도는 노드들의 네트워크상에서의 역할에 대한 정보를 줍니다. 연결자인지, 전문가인지, 리더인지, 아니면 외톨이인지, 그리고 또 어떻게 군집이 분포되는지, 그리고 그 군집에 누가 포함되는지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또 그 군집을 구하고 나면 누가 네트워크의 중심에 있는지 아니면 주변에 있는지 이런 것도 다 알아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중심도를 어떻게 구하는지를 이제부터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다음과 같은 연결망의 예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유명한 예제이기 때문에 그 이름을 그대로 썼습니다. 예, 꼭 연처럼 생겼다 해서 연 예제라고 얘기도 합니다. 예, 카이트요. 연이죠, 연. 자, 누가 가장 중요한 사람입니까? 여러분 보시기에 이러한 조직에서 연결망을 갖고 있다면 가장 중요한 사람은 아마 여러분들 처음 이 네트워크를 본 사람들이라 하더라도 이 다이안한테 눈길이 갈 것입니다. 그래서 다이안이 가장 중요한 사람이다 라고 생각을 할 겁니다. 다이안이 왜 가장 중요하다 생각하는 걸까요? 이 다이안은 안드레아하고도 연결되어 있고 캐롤, 페르난도, 가스, 에드 다 연결되어 있죠. 많은 사람들과 연결되어 있죠. 그래서 연결되어 있는 정도를 표현하는 것이 degree입니다. Degree. 어, 노드가 갖는 연결수를 계산한 것이 degree예요. 어, 위 그림에서 보시면 어, 다이안이 가장 많은 연결수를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녀가 연결자 또는 허브 역할을 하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런데 어, 일반적으로는 연결이 많으면 더 중요하긴 한데요. 항상 그렇지는 않습니다. 중요하다는 것 의미 좀 다르죠. 중요한 것은 얼마나 연결이 많은가 보다는 연결이 안 된 노드와 얼마나 더 많이 연결되었느냐, 이런 것들이 더 중요할 수도 있고요. 보시면 어, 다이아는 어떤 약점을 갖고 있냐면 요 패거리 내에서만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실제로 이 사람들은 자기들끼리 다 연결되어 있어요, 원래.
다이안이 없다 하더라도 다 연결될 겁니다. 그러니 다이안의 역할이 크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누가 중요한 사람입니까? 예, 제가 방금 다이안은 서로서로 연결되어 있는 사람들과 연결되어 있다라고 얘기를 하니까 여러분들 어, 그러면 헤더가 중요하겠구나 라고 생각을 하셨을 겁니다. 이 헤더는 어, betweenness centrality가 가장 높은 그런 노드입니다. 이 betweenness, 연결을 해준다는 뜻이겠죠. 헤더는 다이안보다 연결수는 적습니다. 지금 연결수는 세 개밖에 안 되고 있죠. 하지만 이쪽 그룹하고 이쪽 그룹을 연결해주는 아주 중요한 역할, 우리가 여기서는 이제 브로커라고 표현합니다. 브로커 역할을 하고 있어요. 만약에 이 사람이 없으면 이 그룹하고 이 그룹은 서로 고립되겠죠. 예, 그래서 betweenness가 높은 노드가 연결해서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위치가 굉장히 좋은 것이다. betweenness가 높은 경우에 위치를 잘 잡은 것이다 라고 표현하기도 합니다. 자, 방금 전에 했던 degree 중심도와 betweenness 중심도를 어떻게 구하는지를 잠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지루할 수도 있지만 뭐 빨리빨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런 차수 중심도요. 차수 중심도는 degree 중심도는 몇 개 연결되어 있냐라고 했었죠. 그래서 일은 두 개 연결되어 있죠. 삼은요. 하나, 둘, 셋, 네 개. 그리고 이는 하나, 둘, 셋, 삼이죠. 그래서 이 degree centrality는 굉장히 쉽죠. 예. Betweenness centrality가 이제 어, 본 노드를 통과해서 가장 빨리 가는 경로의 수를 뜻하는 것입니다. 내가 다른 사람한테 얼마나 빠른 경로를 제공해 주냐, 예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는 일이 오로 가려면 통과해야 돼요. 그래서 일 값을 가져야 되는데 일이 오로 가기 위해서 이를 통과하지 않고 삼을 통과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영 점 오만 갔습니다. 자, 일에서 육으로 가려고 해요. 그러면 이렇게 갈 수도 있고 이렇게 갈 수도 있죠. 그래서 또 얘랑 영 점 오를 나눠 갔습니다. 그리고 칠로 갈 때도 이렇게 갈 수도 있고 이렇게 갈 수도 있어서 영 점 오를 나눠 갔습니다. 그래서 합이 일 점 오고요.
자, 얘의 betweenness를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일에서 사로 갈 때 가장 빠른 길을 제공하죠. 일에서 사로 갈 때. 그래서 일입니다. 일에서 오로 갈 때는요. 이렇게 갈 수도 있지만 이렇게도 갈 수 있기 때문에 영 점 오만 갖겠습니다. 일에서 육으로 갈 때는요. 얘를 통과해서 갈 수도 있고요. 얘를 통과 안 해서 이렇게 갈 수도 있으니까 또 영 점 오요. 일에서 칠로 갈 때는요. 통과해서 가는 경우도 있고 통과 안 해서 가는 경우도 똑같이 하나, 둘, 세 단계니까 또 영 점 오요. 자, 이에서 사로 갈 때는요. 얘를 통과하는 것이 가장 빠르죠. 그러니까 일입니다. 자, 사에서 오로 갈 때는요. 얘를 통과하는 것이 가장 빠르죠. 이렇게 가는 것보다 이렇게 가는 게 제일 빠르죠. 그래서 일이요. 또 사에서 육으로 갈 때는요. 요게 제일 빠르죠. 또 일. 사에서 칠로 갈 때 또 일. 그래서 이거 쭉 다 더하면 육 점 오가 됩니다. 아, 이런 식으로 betweenness를 계산을 합니다. 아, 너무 걱정하지 마십시오. 여러분 개념만 알고 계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이 직접 betweenness 중심도를 계산할 일은 없을 것입니다. 예, 저희가 다이안과 헤더 이야기는 했는데 나는 페르난도하고 가스가 좀 중요해 보인다 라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페르난도와 가스는 closeness가 가장 높습니다. Closeness는 다른 노드에 가장 빨리 연결하는 정도입니다. 여기 있으면 얘랑도 이렇게 빨리 연결되고 이 사람들하고 또 가장 빨리 연결됩니다. 그것이 가장 근접해 있다는 뜻이겠죠. 그래서 모든 노드에 다른 누구보다도 더 빨리 연결하는 위치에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다른 모든 이와 가장 가까운 위치에 있다는 것이죠. 이러한 노드들은 어, 네트워크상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를 가장 잘 체크할 수 있는 위치에 있습니다. 예, 보시면 이제 중간 관리자라고 할 수 있겠죠. 만약에 이것이 뭐 사장, 부사장, 뭐 전무, 부장, 뭐 이렇게 돼 있다고 하면 뭐 이분들이 가장 네트워크상에서 회사 내에 무슨 일이 벌어지는지를 가장 빨리 파악할 수 있는 위치에 있다는 뜻이겠죠. 자, closeness는 계산이 좀 어렵습니다. 하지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각 점에서 다른 노드까지 가장 가까운 거리를 구하는 것입니다. 일에서 이까지 가려면 하나 일이죠. 예, 일에서 삼까지 가려면 일, 예, 일에서 사까지 가려면요. 하나, 둘 걸리죠. 일에서 오까지 가려면 하나, 둘 걸립니다. 자, 이렇게 써 있습니다. 일에서 육까지 가려면요. 하나, 둘, 셋이요. 일에서 칠까지 가려면 하나, 둘, 셋. 그래서 일이 다른 것들에 접근하기 위해서는 총 열두 개를 거쳐야 됩니다. 다른 합계가 열두 개라는 뜻입니다. 자, 이는 어떨까요? 이는 일까지 가기 위해서 일, 삼까지 가는데 일, 그 다음에 사까지 가는데 이, 오까지 가는데 일, 육까지 가는데 이, 그 다음에 칠까지 가는데 이. 합계가 구입니다. 일보다는 합이 적죠. 그러니까 더 가깝게 있다는 뜻이죠. 삼은 어떻습니까? 일에 가는데 일, 이로 가는데 일, 삼으로, 삼에서 사로 가는데 일, 오로 가는데 일, 육으로 가는데 이, 칠로 가는데 이. 그래서 합계가 팔입니다. 삼이 가장 적습니다. 그리고 오도 가장 적습니다. 합계가 일은 십이, 이는 구, 삼은 팔, 사는 십삼, 오는 팔, 육과 칠은 십삼 이렇게 됐는데 지금 어, 가까운 거리라고 되어 있는데 이 값이 큰 게 좋다라고 표현하기 위해서 이것을 어, 일곱 개니까 총 거리가 여섯 개라고 생각을 하고 예, 십이분의 육 역수를 취한 다음에 육을 곱해줍니다. 구분의 육. 이건, 이것은 십이분의 육이고요. 구분의 육, 팔분의 육, 십삼분의 육 해서 값을 구합니다. 자, 그러면 이 값이 큰 값이 어, closeness가 좋은 것입니다. 예, 삼 번하고 오 번이 가장 closeness가 좋은 것이죠. 어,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이 closeness를 직접 구할 일은 없으니까 너무 멘붕되지 않기 바랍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리는 중심도는 eigenvector centrality입니다. Eigenvector는 어, 고유 벡터라고 수학에 나오는 이야기인데 어, 여러분들이 그 주, 자세한 뜻은 알 필요가 없습니다. 어, 개념은 이렇습니다. 뭐 빨리 연결되는 것도 좋고 가깝게 연결되는 것도 좋고 많이 연결되는 것도 좋지만 중요한 노드와 연결된 것이 더 중요하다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그래서 어, 예를 들어 차수 중심도는 인접해 있는 노드의 비중을 모두 동일하게 간주하지만 어, 고유 벡터 중심도는 인접해 있는 노드의 중심도에 따라서 비중을 다르게 측정하는 것입니다. 내가 빨리 연결되긴 했는데 그 노드가 굉장히 중요한 노드다 그러면 같이 그 중심도가 높아지는 겁니다. 그런데 한때는 이 고유벡터 중심도가 매우 우수한 중심도라 생각하고서 많이 썼는데 약점이 발견됐습니다. 이렇게 들어오는 거 나가는 거 이것을 구별할 때 좀 문제가 생겼고요. 또 어떤 문제냐면 어, 구글 현상이라고 이야기하는데 어, 제 홈페이지가 아주 중요한 홈페이지와 연결되어 있어요.
네이버하고 연결되어 있고요. 어, 구글하고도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제가 연결되어 있는 구글과 네이버가 아주 중요한 노드니까 제 중심도도 같이 올라가는 겁니다. 예, 약간 논리적으로 말이 안 되죠. 그래서 어, 이 약점을 개선했습니다. 그것을 이제 PageRank라고 하는데요. 여러분들 구글에서 여러분 검색하시면 어, 많은 검색 결과가 나오는데 여러분 혹시 그런 생각 안 해보셨습니까? 어떻게 이렇게 내 마음을 알고서 중요한 문서부터 쫙 뿌려줄까? 예, 그때 사용하는 것이 PageRank입니다. 중요하게 생각하는 중심도를 계산해서 그것을 뿌려주는 것이죠. 이것은 구글에서 개발한 방식입니다. 예, PageRank요. 예, 역시 마찬가지로 어, eigenvector는 아예 계산하는 예제도 같이 해보지 않겠습니다. 단지 요약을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Degree 중심도는요, 얼마나 많이 연결되어 있느냐, betweenness 중심도는요, 얼마나 직접 연결되어 있느냐, closeness는요, 얼마나 빠르게 연결되어 있느냐, eigenvector는요, 얼마나 중요한 것들과 연결되어 있느냐, 이렇게 우리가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이 어, 네트워크의 모듈성입니다. 네트워크를 이렇게 구성하다 보면 그 네트워크끼리 이렇게 그룹화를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예, 클러스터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이렇게 모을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네트워크가 얼마나 잘 세분화된 커뮤니티로 이렇게 분해될 수 있는가, 이것이 모듈성입니다. 여러분, 모듈이란 단어는 아시죠? 예, 독립적으로 어떤 목적, 동일한 목적을 위해서 실행되는 그 단위를 모듈이라고 이야기를 하죠. 여러분들 프로그래밍 할 때 모듈이라는 것들을 많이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함수를 가지고서 어떤 특정한 값을 계산해내는 그 부분을 이제 모듈 이렇게 표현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같은 특성을 가진 것을 이제 모듈성이라는 표로 표시를 하고요. 예, 모듈성 지표가 높으면 어, 네트워크 내에서 커뮤니티들의 내적 구조가 정교한 겁니다. 그러니까 즉 모듈성 지표가 높으면 이렇게 커뮤니티로 나눠도 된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전체 네트워크를 어, 구별된 부분 커뮤니티로 나눌 수 있고, 그렇게 나눈 다음에 이렇게 나눈 부차적인 네트워크들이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를 해석할 수도 있겠죠. 같은 커뮤니티 안의 노드 간에는 연결이 강하고 어, 다른 커뮤니티에 속한 노드와는 연결이 희박해지기 때문에 이러한 모듈성 지수에 따라서 네트워크의 성격을 파악하는 데 매우 유용합니다.
예, 마지막으로 에스엔에이를 이용해서 어, 특이한 연구를 한 연구 결과를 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맛에 대한 네트워크입니다. 예, 그리고 재료를 섞을 때 원칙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자, 두 개의 요리에 대해서 각각 요리에 어떠한 재료가 들어가는지를 적었습니다. 자, 이것은 어, 새우와 어, 토마토를 이용한 요리가 되겠고요. 어, 이 아래 부분은 어, mussel, 그러니까 홍합을 이용한 요리가 되겠습니다. 어, 이 두 요리에 다 아, 갈릭, 마늘이 들어가고 있네요. 이 새우와 토마토 요리에는 어, 슈림프가 들어가는데, 새우가 들어가는데, 이 새우에는 어떠한 성분이 있냐면, 예, 저도 잘 모르겠지만 뭐 펜텐 성분, hexanal 성분, 이렇게 이러한 성분들이 이렇게 쭉 다 적혀 있는데, 슈림프는 여기에 들어가 있고 쭉 내려가서 뭐 이런 성분이 들어있다는 것이 이렇게 다 연결을 했습니다. 그러면 보시면 아시겠지만 슈림프가 이러한 성분이 들어있고 어, 파마산 치즈도 이런 성분이 들어있죠. 이렇게 서로 네트워크로 연결되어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갈릭 같은 경우에 이런 성분들이 되어 있고 어, 모짜렐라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많은 성분들을 갖고 있다는 것을 어, 짐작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러한 크기, 즉 얼마나 맛을 지배하는지 그 크기에 따라서 원을 그리게 돼 있고, 그 다음에 얼마나 많은 성분들이 겹치는지에 따라서 이렇게 연결을 시도를 했습니다. 예, 예를 들어서 scallion하고 갈릭하고는 예, 같이 공유하는 그런 성분이 그렇게 많지는 않죠. 예, starch, 전분하고 나머지 것들하고는 거의 어, 공유하는 성분이 없다는 뜻입니다. 자, 그런데 여기 보시면 화이트 와인하고 요 파마산 치즈는 굉장히 공유하는 성분이 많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파마산 치즈하고 모짜렐라 치즈도 굉장히 많죠. 근데 이건 그렇게 놀라운 일이 아니죠. 같은 치즈니까요. 그런데 파마산 치즈하고 화이트 와인하고 어, 맛의 성분에서 같은 성분이 굉장히 많이 들어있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예, 토마토하고 슈림프하고도 같은 성분이 많았었고요. 이렇게 슈림프하고 파마산 치즈, 파마산 치즈와 토마토 이렇게 다 연결이 된 것들을 네트워크 그림으로 어, 그릴 수가 있었습니다.
예, 그림과는 별개로 다른 걸 또 조사를 했는데요. 어, 얼마나 많은 성분들을 공유하고 있는가를 조사를 했습니다. 어, 예를 들어서 커피하고 고기가 있는데요. 커피는 몇 가지 성분으로 이루어져 있냐면 총 이백삼십사 가지 성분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그리고 소고기는 백구십구 개 성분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그 중에 백이 개의 성분이 서로 공통입니다. 우리가 완전히 다르다고 생각하는 커피와 고기가 굉장히 많은 부분이 같은 성분으로 이루어져 있네요. 흔히 얘기하기에 고기를 먹다가 너무 느끼해서 좀 개운하게 먹기 위해서 커피를 마신다라고 우리는 알고 있는데, 실제로 우리가 고기를 먹으면서 커피가 땡기는 이유는 비슷한 성분이 많아서 비슷한 걸 먹고 싶은 욕구였나 봅니다. 어쨌든 이렇게 겹치는 부분에 대해서 성분 숫자를 쓰고요. 또 예를 들어서 새우와 레몬을 보면요. 이 두 개의 재료는 겹치는 성분이 거의 없습니다. 예, 이렇게 어떤 재료는 성분이 겹치는 게 많기도 하고 어떤 재료는 겹치는 성분이 적기도 해요. 그래서 미국, 그러니까 북미 쪽이죠. 그리고 서유럽, 라틴 아메리카, 그리고 남유럽, 그리고 지금 동아시아 쪽 음식들에 대해서 어, 사용되는 그런 재료들을 쭉 보고서 그 재료들끼리, 재료들끼리 얼마나 공유하는 부분이 많은지를 쭉 조사, 조사를 했습니다. 그걸 표준화시켰더니 어, 북미 쪽인 경우에는 재료들끼리 성분이 공유하는 부분이 굉장히 많았어요. 그런데 어, 상대적으로 동아시아 쪽은 공유하는 부분이 굉장히 적었습니다. 그 뜻은 뭐냐면 어, 북미 음식들은 비슷한 것들을 많이 집어넣는다는 뜻이죠. 하지만 동아시아 쪽 음식은 이렇게 비슷하지 않은 것들을 많이 집어넣는다라고 아시면 될 겁니다. 아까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 모짜렐라 치즈가 들어가는데 파마산 치즈까지 집어넣어요. 그리고 게다가 느끼한데 오일까지 집어넣습니다. 이런 식으로 어, 비슷한 것들을 굉장히 많이 집어넣는 것이죠. 그것이 외국의 동양과 다른 그런 외국 사람들의 어, 푸드 페어링 방식입니다. 예, 그것을 이제 이렇게 다 조사를 해가지고 통계적으로 또 수학적으로 표현을 한 것입니다.
예, 그 다음에 그림은 좀 더 좀 복잡해지는데 간단하게 설명을 하면, 예, 간단하게 설명이 안 되겠지만, 예, 각 지역의 재료로 두 개씩 랜덤하게 합해서 요리를 만들었습니다. 예, 보통 우리가 요리를 만들 때 랜덤하게 만들지 않죠. 아, 된장찌개에다가 호박 넣죠. 된장찌개에다가 오이 넣지 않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냥 랜덤하게 막 넣는다고 생각을 해보십시오. 그래가지고 랜덤하게 만들면 이렇게 돼야 되는데 겹치는 그 성분수가, 그런데 실제로 정식으로 요리를 만들었을 때 겹치는 부분이 거의 없게 된다는 뜻이에요. 동양 음식은요. 서양 음식은 너무 심해서 이 요 그림이 똑같은 원래 그림인데 이렇게 비슷한 그림이죠. 비슷한 그림인데 이렇게 완전히 모여 있군요. 엄청나게 높죠. 예. 그러니까 정상적인 범위보다 훨씬 더 많이 비슷한 것을 많이 집어넣어서 음식을 만든다는 겁니다. 동양 사람들은 음식을 만들 때 어, 이런 맛이 있으면 이 맛을 잡아주기 위해서 다른 맛을 첨가해서 그 맛을 억제하고 뭐 이런 얘기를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하지만 서양 사람들은 그 맛에다가 그 맛을 또 더하고 또 더해서 더욱더 강하게 만드는 것이죠. 그것이 음식을 만드는 방식의 완전한 차이입니다. 각 지역의 재료를 다섯 개씩 합해가지고 지역 요리를 만들었을 때 공통으로 포함되는 상대적 비율이 서양 음식은 높아지는 반면에 동양 음식은 작아지는 모습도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재료, 가장 많이 쓰는 재료들을 이렇게 모아놓고 보면 어, 겹치는 부분이 많아서 우리가 겹치는 부분이 없는 것을 만들려면 서양 요리는 열다섯 개 정도의 열다섯 개 정도의 재료를 제거해야 되는데 동양은 다섯 개만 제거하면 맛이 공유하는 성분이 거의 없어집니다. 즉 동양에서 쓰는 재료들은 서로 공유하는 부분이 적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많이 좀 떨어져 있죠. 하지만 어떻습니까? 서양은 성분이 비슷한 것들끼리 모아서 쓰고 있습니다. 여러분, 서양 음식 좋습니까? 동양 음식이 좋습니까? 예, 한번 더 볼까요? 여러분들은 어느 나라 음식을 좋아합니까? 그래서 이걸 가지고 이 사람이 그림을 그렸어요. 어, 동아시아 음식에 주로 들어가는 그런 재료들과 라틴 아메리카, 그 다음에 남유럽, 겹치는 부분이 라틴 아메리카 부분하고 좀 많이 겹치고요. 그래서 우리가 남미 음식을 좀 좋아하는 편입니다. 그리고 남유럽, 그러니까 이탈리안 레스토랑이 가장 많이 들어와 있죠, 우리나라에. 하지만 우리가 영국 음식점은 별로 없죠. 미국 음식점도 별로 없습니다. 미국하고 영국 음식은 겹치는 부분이 굉장히 많아요. 우리가 흔히 농담 삼아 영국 음식은 별로 이렇게 맛이 없다라고 표현하는데 미국 음식도 마찬가지입니다. 미국 음식도 어, 여러분들이 미국 음식 하면 생각나는 것이 피자와 햄버거일지 몰라도 전통적인 음식은 굉장히 우리 동양 사람들이 먹기가 좀 힘듭니다. 어, 완전히 이렇게 떨어져 있습니다. 재료 자체도 떨어져 있고요. 그리고 그것을 섞, 섞어 놓는 그 원칙 자체도 우리는 서로 다른 것들끼리, 이 사람들은 비슷한 것끼리 이렇게 섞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유, 요약을 해보면 요리에 문화적 다양성이 존재하는데 어, 이러한 다양성 때문에 성분 조합을 결정하는 일반적인 패턴이나 어떤 원칙이 있는지를 알아보고자 했습니다. 그래서 어, 원래 주성분을 분리해서 음식 성분에 대한 네트워크를 구축했더니 어, 서양 요리는 소위 짝짓기 가설을 뒷받침하는 어, 맛성분을 공유하는 성분쌍을 가진 재료를 사용하는 경향을 보여줬습니다. 어, 비슷한 성분을 많이 썼다는 이야기죠. 어, 대조적으로 동아시아 요리는 복합 성분을 피하는 경향이 있었습니다. 이렇게 음식 연구에서도 우리가 많은 정보를 쓸 수 있게 됐고, 그리고 이런 SNA 분석 같은 것들을 할 수 있게 됨으로써 약간 좀 다른 새로운 길을 열어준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하물며 요리에서조차도 이렇습니다. 그렇다면 경영학에서는 뭔가 우리 해야 되겠죠. 다음 시간에는 우리가 경영학에서 어떤 걸 할 수 있는지를 직접 실습을 통해서 해볼 예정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이 에스엔에이를 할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을 여러분들이 컴퓨터에 까셔야 됩니다. 뭐라고 써있습니까? 지이피에이치아이라는 프로그램 이름입니다. 예, 프로그램 이름이 그냥 읽으면 개피라고 읽을 수 있겠는데 개피가 아니고 원어 발음은 지파이입니다. G, 지오그래픽의 파이입니다. 지파이. 지파이를 여러분 컴퓨터에 전부 설치하시기 바랍니다. 부탁드립니다. 예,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